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장애인 주차장이 어떻게 설치되고 관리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애인들이 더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마련된 다양한 제도와 기준을 소개해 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주차장 종류별 장애인 주차 설치 기준. 우리나라에서는 장애인 주차장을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 설치하고 있어요. 노상주차장, 노외주차장, 부설주차장이 그것인데요. 각 종류마다 설치 기준이 조금씩 다릅니다. 노상주차장은 도로나 교통광장에 설치되어 일반인이 이용할 수 있는 주차장입니다. 이 주차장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이 설치할 수 있으며 주차 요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차 대수가 이십 대 이상, 오십 대 미만일 경우 최소 한 면의 장애인 주차장을 설치해야 하고 오십 대 이상일 경우에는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범위 내에서 지방자치단체가 정하는 비율 이상으로 장애인 주차 공간을 마련해야 합니다. 노외 주차장은 도로의 노면 및 교통광장 외의 장소에 설치된 주차장으로 일반인이 이용할 수 있는 주차장을 말합니다. 주차 대수 규모가 오십 대 이상이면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비율로 지방자치단체가 정하는 비율 이상으로 장애인 주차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부설주차장은 건축물 등 주차 수요를 유발하는 시설에 부대하여 설치된 주차장으로 해당 건축물 또는 시설의 이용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 대수가 십 대 이상인 경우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범위 내에서 지방자치단체가 정하는 비율 이상으로 장애인 주차 공간을 마련해야 하며 비에프 인증을 받을 때는 최소 한 면 이상의 장애인 주차 공간을 설치해야 합니다. 장애인 등 편의법에 따른 설치 기준은 장애인 전용 주차장의 설치 기준을 구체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장애인의 이동 편의성을 높이고 건물 접근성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설치 장소는 장애인이 이용할 수 있는 건축물의 주요 출입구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설치해야 합니다. 만약 주 출입구에 단차가 있어 장애인이 이용하기 어렵다면 장애인이 이용할 수 있는 부출입구와 가장 가까운 위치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옥내 주차장의 경우 승강설비와 가장 가까운 장소에 설치해야 하며 주차구역에서 건물의 출입구나 승강설비로 이어지는 통로는 높이 차이가 없어야 하고 폭은 최소 일 점 이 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주차 공간의 경우 폭은 최소 삼 점 삼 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에는 주차폭 이 점 삼 미터와 통행로 일 점 영 미터가 포함됩니다. 휠체어 사용자들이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차에서 내릴 수 있도록 권장되는 폭은 삼 점 오 미터 이상입니다.
이 경우 주차폭은 이 점 삼 미터, 통행로는 일 점 이 미터로 구성됩니다. 유효폭 일 점 오 미터 이상의 보도에 평행 주차할 경우에는 폭 이 미터 이상, 길이 육 미터 이상을 확보해야 합니다. 주차 공간의 바닥은 미끄럽지 않은 재질로 평탄하게 마감해야 하며 바닥의 기울기는 일 대 오십 이하로 해야 합니다. 잔디블록, 트렌치, 쇄석 등 평탄하지 않은 재질은 피해야 합니다. 기계식 주차장의 대기 공간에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설치할 수 없으므로 별도의 공간에 설치해야 합니다. 유도 및 표시 부분에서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표지를 쉽게 식별할 수 있는 장소에 부착하거나 설치해야 합니다. 주차구역 바닥에도 운전자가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표시를 해야 합니다. 표지의 바탕색은 청색, 휠체어 그림은 백색으로 하고 표지의 규격은 가로 칠십 센티미터, 세로 육십 센티미터, 휠체어 그림은 가로 오십육 센티미터, 세로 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주차장이 지하에 있거나 차량 출입구에서 보이지 않는 위치에 있을 경우 주차장 입구부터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까지 유도 표시를 해야 합니다. 주차구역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경우에는 유도 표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안내 표지판의 크기는 가로 영 점 칠 미터, 세로 영 점 육 미터, 높이 일 점 오 미터 지면에서 표지판까지로 하고 주차 가능 차량, 과태료, 신고 전화번호 등을 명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에프 인증 평가 항목에서는 주차장에서 출입구까지의 경로, 주차 면수, 주차구역 크기, 보행 안전통로, 안내 및 유도 표시의 다섯 가지 기준을 공평하게 설정하여 평가합니다. 특히 지방자치단체 조례 규정 비율의 백 퍼센트를 초과하여 장애인 주차장을 설치해야 최우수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출입구까지의 경로는 차량 간섭이 없어야 하고 접근로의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기준을 준수하지 않으면 평가 등급을 받을 수 없습니다. 주차면 수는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를 따라 최소한 면 이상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주차구역 크기는 휠체어 활동 공간을 포함해야 합니다. 보행 안전통로는 차량 간섭이 없어야 하고 보도 및 접근로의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안내 및 유도 표시는 장애인 주차구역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대지 입구부터 연속적으로 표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비에프 기준을 본인증 시 지적되는 사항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건물 출입구까지의 경로의 높이 차이가 있거나 경사도가 높은 경우 문제가 됩니다. 경사도가 일 대 이십사 이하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주차장에서 출입구까지 이어지는 통로의 유효폭이 일 점 이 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만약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평가에서 감점이 됩니다.
안내 표지판의 크기, 위치, 내용이 적절하지 않은 경우 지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표지판에는 주차 가능 차량, 과태료, 신고 전화번호 등이 명확히 기재되어야 합니다. 주차 공간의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재질로 평탄하게 마감되지 않은 경우 평가에서 감점이 됩니다. 잔디블록, 트렌치, 쇄석 등의 재질은 피해야 합니다. 장애인 주차구역이 지하에 있거나 차량 출입구에서 보이지 않는 경우 유도 표시가 미흡하면 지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차장 입구부터 장애인 주차구역까지 연속적인 유도 표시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지적사항들을 사전에 잘 대비하면 비에프 인증을 받을 때 더욱 유리하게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장은 다양한 기준을 충족함으로써 장애인의 편리한 이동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제도를 잘 지켜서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주차 환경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보다 많은 정보와 자료를 원하시며 최근 개정되어 출판된 무장애 건축 설계 시공 이야기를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